봐봐. 연립방정식 이렇게 생긴 거를 만족하는 x와 y의 비가 이 대 삼이 된대. 그치? 그랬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가 문제야. 자, 그러면 우리 어, 얘를 풀려고 보니까 a 값을 알 수가 없다. 그치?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가 주어진 힌트가 이 대 삼이 된대. x와 y가. 그럼 그걸 한번 써보는 거야. x 대 y는 이 대 삼이다. 이렇게. 자, 그런 다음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래서 이와이는 삼 엑스다 라는 걸 하나 알아놨고, 자, 그렇게 해주고 나서 이거는 사실 계수랑 이렇게 상수 부분을 다 알고 있잖아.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엑스와이가 얘도 만족하는 거니까 이식, 요식, 이식까지 다 해가 똑같은 거야. 아, 그러려면 얘랑 얘를 먼저 연립한 뒤 여기다 넣어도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얘를 두 배를 해서 한번 밑에 써볼게. 이, 아, 이엑스가 아니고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사십이 이렇게 되겠지? 자, 여기 있는 거를 이쪽으로 넘겨볼게. 삼 엑스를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영이라고 나오겠다. 그치? 그래서 얘네를 어떻게 해주냐면 빼줄까? 그러면 뿅뿅 없어지겠지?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면서 칠 엑스는 사십이 빼기 영이니까 사십이라고 될 거야. 아하, x는 육이 되겠구나. 자, 여기다가 뭐 육을 넣어볼까? 여기다 육 넣어주면 삼, 육, 십팔 이렇게 되니까 구, 이, 십팔이어야 돼서 아, 얘는 구가 되겠구나. y는 구 이렇게 나올 거야. 자, 그럼 x랑 y 값을 여기다 넣어볼까? 그럼 x에다가 육을 넣었어. 마이너스 육, 사, 이십사. 그 다음에 y에다가 구를 넣었어. 플러스 구 에이는 삼 이렇게 나오고 얘를 일로 슉 넘기면 구 에이는 보자. 플러스 이십사니까 이십칠이라고 나오겠지? 그러므로 a는 삼이라고 나올 거야. 그래서 a의 값을 구해낼 수가 있겠어. 이해가 되겠어?
네.